네, 안녕하세요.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네, 오늘은 2018년도 11월 30일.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자, 벌써 11월 달의 마지막 날이네요. 그쵸? 11월 달 굉장히 빨리 지나갔던 것 같고요. 굉장히 힘든 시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 연도 2018년도도 이제 벌써 한 달밖에 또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12월 달 준비 잘 하면서 이번 연도 마무리 잘 하고 내년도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도록 좀 마음을 좀 다잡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책 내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고요. 요 역발상 주식 투자, 그쵸? 오늘 주제는 소가 되지 말고 역발상 투자자가 되라 라는 내용을 한번 좀 읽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좀 그거를 한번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가 되지 말고 역발상 투자자가 되라. 이 소에 좀 비유한 내용인데요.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에게는 근시안이라는 특성 말고도 공통점이 또 있다. 모두 이 되새김질을 한다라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때로는 어떤 주제에 대해서 몇 년씩 되새김질을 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새김질이라고 하면 한번 소화한 음식물을 개원해서 다시 씹는 행위를 되새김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음식물은 영양가 자체가 거의 없겠죠. 그러니까 되새김질은 그다지 유용한 행위가 아니다라는 것. 그러니까 사람들이 껌을 씹듯이 소가 습관적으로 하는 행위일 뿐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좀 투자자의 비유로 한 것이죠. 그러니까 뉴스 되새김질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새김질을 해도 투자 실적은 개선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투자 판단이 개선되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요. 이 대중매체가 과장 보도하는 되새김질거리 뉴스는 영양가가 없습니다. 특히 잘 먹히는 어떤 악재 같은 것들, 그렇죠? 사람들이 많이 볼 것 같은 자극적인 내용들. 그러니까 시장은 매우 효율적이기 때문에 영양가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대중매체가 쏟아내는 뉴스는 대개 정확하지도 않고 주가에 미치는 영향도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주가에 반영되었기 때문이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2009년 이 3월부터 시작된 강세장 기간에 사람들은 특히나 되새김질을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그 대표적인 사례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2010년 이래로 사람들은 중국의 성장이 둔화해서 좀 경착륙할 것이고, 그러면 세계 경제와 주식시장도 함께 주저앉을 것이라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구매관리자 지수가 하락하거나 무역 실적이 악화되거나 소매 판매 지수가 내려가거나 산업 생산이 감소할 때마다 사람들은 시장 붕괴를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니까 1년 GDP 실적이 잘 나올 때마다 전문가들은 올해 실적은 괜찮지만 내년에는 바닥이 내려앉을 거다 계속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경착륙의 근거로 제시한 요소가 빗나가면 다른 요소를 다시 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안은 부동산 거품의 어떤 붕괴를 두려워했고, 그러나 이 예측이 빗나가자 이제는 또 제조업이 주저앉는다고 말을 바꿨고요. 이 예측이 또 빗나가자 이번에는 은행 시스템이 무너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측 역시 맞지 않자 다시 부동산 거품 붕괴론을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결국 다시 이 되새김질이 이제 됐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중국 경기는 그동안 둔화했습니다. 그러나 경착륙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이게 중국 탓에 세계 경제가 주저앉지도 않았고 세계 주식시장은 좋은 실적을 기록했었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은 이 중국의 어떤 성장 둔화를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되새김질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유로존 부채 위기 때도 대표적인 이 되새김질 거리가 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가 이 비틀거리기 시작한 2009년 말부터 대중매체는 되새김질 거리를 계속, 계속 쏟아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2010년과 11년 내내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에 이어서 아일랜드, 포르투갈, 이탈리아, 스페인의 어떤 국가부도 위험이 고개를 좀 쳐들면서 유로가 해체되어 세계가 좀 혼란에 빠질지도 모른다는 어떤 걱정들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나 실제로 이 2012년도 2월에 그리스가 실제로 부도를 냈을 때 이미 공포감을 반영한 시장은요, 눈도 깜빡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해 말 그리스가 2차 부도, 이 2차 부도가 났을 때도 이 사실을 인지하는 사람조차 거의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유로 해체에 대한 어떤 두려움은 유로존 경기 침체 심화에 대한 두려움으로 바뀌었다라고 이제 하거든요. 그러나 2013년도 중반 유로존 경기가 회복하기 시작하자 이번에는 저성장에 대한 두려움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무언가를 계속, 그쵸? 이유를 막 찾으려고 하죠. 그리고 이제 2014년도 디플레이션에 의해 명목 GDP가 감소하는 잃어버린 10년에 대한 어떤 두려움으로 바뀌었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5년 동안 두려움의 대상은 계속 바뀌었지만 그 뿌리는 바뀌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 통화 가치의 하락, 뭐 침체 심화, 뭐 성장 둔화, 뭐 디플레이션 등을 두려워했지만 정말로 두려워한 것은 유럽 대륙이 블랙홀이 돼서 세계 경제를 집어삼킨다는 비관론이 뿌리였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5년 동안 이 비관론을 계속 되새김질을 했지만 주가는 오히려 상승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려움이 적중한 적이 있는가 한번 보면 물론 있다라고 이제 켄 피셔는 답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리스에 대한 우려는 적중했다라는 것이죠. 침체에 대한 우려도 적중했고요. 이 확증 편향을 강화하기에 충분한 적중률이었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들의 두려움은 이미 주가에 반영된 탓에 두려움은 적중은 했어도 주가는 하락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이야기들이 많아지면은 주가는 그 반응이 살짝 이렇게 무뎌진다라고 하죠. 내성이 생긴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움은 적중했어도 주가는 하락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되새김질거리가 이미 주가에 반영돼 있어서 좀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이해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예상이 적중해 실제로 악재가 발생하더라도 효율적인 시장은 10중 8구 이미 주가가 반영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유럽 대륙이 18개월 동안 침체했어도요, 세계 주식시장은 폭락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 책 뒤에 내용에도 나오지만 같은 이유로는 이 오바마 케어에 대해서도 이 주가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비슷한 이야기로. 그러니까 뭐 이런 어떤 정치적인 이 내용을 논할 시점은 아니다라고 이제 아직은 이제 켄 피셔가 말을 하고요. 우리는 이제 겨우 이제 안면을 텄고, 그쵸? 게다가 먼 훗날, 어떤 먼 훗날에 대한 공포감처럼 투자자들을 기만하는 요소들은 이제 앞으로 좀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제 이 오늘의 책 내용에서 한번 좀 그냥 보면, 쉽게 설명을 해보면, 과거에 얽매이지 말자라는 이야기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악재들을 계속 되새김질하면서 이제 곱씹어보는 영향가가 없다라는 거고, 되새김질을 계속 한다라는 건 이미 주가에는 내성이 생겼고 영향이 좀 작을 수 있다라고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처럼 소처럼 되새김질은 하지 말자. 앞으로 새로운 것에 대한 것을 고민하고 이 주가 그 자체를 고민해 보는 것, 그게 가장 좋다라는 거고요. 과거에 얽매여 봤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고요. 이 책에 나온 말처럼 영양가 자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영양가 자체가 없기 때문에 되새김질을 할 필요는 없겠다. 과거의 어떤 내용들. 그러니까 아까처럼 계속 돌고 돌잖아요. 그쵸? 뭐 부동산의 이야기가 나왔다가 또 다른 이야기가 나왔다가 또 다른 이야기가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틀리니까 또 부동산의 이야기가 나왔다가 계속 이렇게 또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결국에는 대중매체가 이런 내용들을 좀 조장하는 것이 조금 있죠. 물론 좋은 기사들도 많고 좋은 언론사들도 있겠지만 보통의 이 기사들은 대중을 위해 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전 시간에 한번 했었죠. 그래서 그 점을 좀 명심하면서 주식 투자에 임해 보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소가 되지 말고 이제 역발상 투자자가 되자라는 내용으로 책 내용을 진행해 봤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 또 내일이 아니죠. 네. <laughs> 월요일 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